아이랜드의 네 번째 테스트를 공개합니다.
아, 떨린다. 진짜 떨린다.
공개.
Oh my.
최후의 12인.
제목 봐라. 테스트 제목 마음에 든다. 마지막.
네? 어? 12인을 가른다.
이번 테스트 때 아이랜드 못 가면 그거네.
이번 테스트를 통해 최후의 12인이 결정되며 이 12명만이 본격적인 데뷔 경쟁을 시작하는 다음 단계에 진출하게 됩니다.
이제는 진짜 탈락자가 아예 나오는 거니까.
이번 테스트는 기존의 연대 책임의 방식이 아닌
개인전?
아이랜더의 선택, 프로듀서의 선택,
Oh my god. 와, 쉽지 않네.
글로벌의 투표로 데뷔를 향한 다음 단계를 이어갈 최후의 12인이 결정됩니다.
조금 저희끼리 했을 때랑은 또 다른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이게 솔직히 더 공정한 것 같아요. 모두가 다 납득할 수 있는.
이번 테스트로 방출되는 아이랜더는 아이랜더의 선택으로 3명, 프로듀서의 선택으로 3명이 결정되며 방출되는 아이랜더는 6명입니다.
무조건 무조건 와, 저런 거였어.
무조건 여섯.
만약에 방출이 된다면은 프로듀서님들의 선택으로 방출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방출된 6명은 그라운더와 함께 글로벌의 선택을 기다려야 합니다.
무조건 여기 6명이 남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글로벌 투표를 가정했을 때 왠지 올라올 자신이 없어요.
예상하지 못한 룰이어서 당황스럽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내가 좀 더 잘 보일까?
그럼 그라운더는 무조건 글로벌 투표로만 올라올 수 있는 거야.
와, 잠깐만.
와, 이거.
와. 최후의 12인 테스트는 아이랜드로 가기 위한 마지막 테스트이며 프로듀서의 평가가 아닌 글로벌의 투표로 아이랜드에 가게 됩니다.
진짜 반전이다.
실력 안 파는 사람도 있으니까 너무 걱정도 하고 솔직히 말하면 자신은 없습니다.
아이랜드와 그라운더 모두에게 최종 12인을 가리기 위한 네 번째 테스트가 주어졌고 이 테스트를 통해 아이랜드에서는 단 6명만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아이랜드와 프로듀서의 선택으로 6명의 방출자가 결정될 것이고 방출된 6명은 오늘부터 시작되는 글로벌 시청자의 투표를 기다려야 할 겁니다. 글로벌 투표로 결정된 6명만이 데뷔 기회가 있는 파트 2에 진출할 수 있는 거죠. 아이랜드와 프로듀서의 선택, 그리고 글로벌의 선택을 받아 아이랜드 파트 2로 가게 될 최종 12인은 누가 될지 주목해 보겠습니다.